사자 같지 않냐 이제?
흠. 사자 같은. 응. 응? 으그그그그 으그. 아.
더 해야 돼, 강지야. 이것 가지고 안 돼. 택도 없어.
똥 쌌어?
응, 조금.
음.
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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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제 아파 아.
음. 아니.
택도 없어. 응가해.
으그그. 쪼쪼 쪼쪼.
강지야. 응, 응가해. 응, 응가해.
하품했어.
응가해. 어, 안 돼. 해, 해. 안 돼, 안 돼. 해야 돼. 힘들어서 해.
강지 빨리 커.
응가해.
강지야 빨리 커서 산책하자.
안 가. 안 가. 안 가.
산책.
안 가.
응.
이거 하기 싫대?
아니야. 힘들어서.
응가 잘한다.
응. 응, 가. 야, 나와봐. 응, 야.
유주야 자꾸 방해하지 마.
응가. 응가해. 강지인가? 강지인가? 강지인가?